예, 어, 오늘 여러분들이 많이 오셔서도 그렇고 또 이것저것 지금 음향기기 때문에 좀 부산하셨을 겁니다. 어, 지금 저희들이 이 예배실에서만 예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이 층 상상뜰에서 또 영상 예배실에서 어, 예배를 드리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 악기를 연주할 때 그 악기에 마이크를 대지 않으면 위에서 이렇게 균형 있게 들리질 않아서 어, 이렇게 하나하나 연결해서 하느라고 어, 그렇게 좀 복잡했습니다. 그 소리가 이 예배실에서 들으시는 여러분들에겐 좀 크게 들렸을지 모르겠는데 하여간 그런 사정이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어, 사실 오늘 그, 어, 갈릴리로 가요를 우리 성가대가 불러주셨는데요. 그 곡은 어, 지난 사월 십이일 부활절에 에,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 십 절이 본문이었고 그 본문에 따라서 어, 제가 설교를 할 때 제가 요청했던 곡이었습니다. 아, 그런데 오늘 보시는 것처럼 어, 그때 저희가 그 부활절 온가족 초청 예배를 언제 드릴지 몰라서 그게 부활절 두 번째 주일에 드릴 수 있을지 세 번째 주일에 드릴 수 있을지 아니면 오늘처럼 일곱 번째 주일에 드릴 수 있을지 몰라서 어, 제가 그 본문을 바꿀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그때는 그 본문으로 설교를 제가 했고요. 어, 찬양은 달랐지만 그리고 오늘은 그때 이미 그 본문으로 설교를 했기 때문에 또 할 수가 없어서 어, 일곱 번째 주일 본문을 그냥, 그냥 따랐습니다. 그렇지만 하여간 찬양은 우리가 그때 못 들었던 귀한 곡을 오늘 여러분들이 수고해서 어, 이렇게 들었습니다. 이게 일본 사람인 유키 목사님이 우리 국악 찬양을 들으니까 그것도 굉장히 새로웠던 것 같습니다. <laughs> 어, 예, 그, 그럴 기회가 또 언제 있겠어요? 어, <laughs> 예, 오늘 어, 교회력으로 부활절 일곱 번째 주일입니다. 어, 코로나십구 때문에 에, 올해는 부활절 온가족 초청 예배를 부활절기의 마지막 주일인 오늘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부활절은 어, 유월절 이후 첫 번째 주일 일요일 날 지키는데요. 그 유월절이 양력이 아니라 음력을 따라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부활절의 날짜가 변동됩니다. 어, 그렇지만 대충 고정되어 있는 게 아무리 빨라도 삼월 이십이일, 그리고 아무리 늦어도 사월 이십육일 사이에 저희가 부활절을 지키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올해처럼 오월에 부활절 예배를 드리는 때는 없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오늘 이 예배의 본문을 어떻게 할까 하다가 아, 그냥 부활절 일곱 번째 주일 이 서신서 본문인 아, 베드로전서 오 장의 말씀을 묵상했는데요. 오월이라서 그런지 모르지만 특별히 십 절의 말씀이 제게 큰 은혜로 다가왔습니다. 제가 십 절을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곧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을 자기의 영원한 영광에 불러들이신 분께서 잠시 동안 고난을 받은 여러분을 친히 온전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고 강하게 하시고 기초를 튼튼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설교를 준비하려면 제가 여러 어, 번역본을 보는데요. 뭐 영어본도 보고 또 때로는 헬라어도 보고 또 어, 한국말 개역성서나 공동번역이나 이런 것도 보는데 어, 이번에 특별히 저에게 은혜로 왔던 것은 카톨릭 새번역이었습니다. 어, 같은 구절을 카톨릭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여러분이 잠시 고난을 겪고 나면 모든 은총의 하나님께서 곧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당신의 영원한 영광에 참여하도록 여러분을 불러주신 그분께서 몸소 여러분을 온전하게 하시고 굳세게 하시며 든든하게 하시고 굳건히 세워주실 것입니다. 이 구절을 읽다가 고난은 잠시 은총은 영원이라는 오늘 증언 제목을 떠올랐습니다. 이 제목만 들어도 좀 은혜가 넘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제목은 지금부터 십일 년 전에 제가 했던 고백의 바탕을 두고 있기도 합니다. 마침 오늘 지금은 그쳤지만 비가 내렸는데요. 이 심수봉 씨는 비가 오면 생각나는 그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오월이 되면 생각나는 사람이 몇 있습니다. 어제 오월 이십삼일은 고 노무현 대통령 십일 주기 추모일이었습니다. 저는 노 대통령이 김해 봉하마을에서 돌아가셨다는 소식을 당시에 부산 장모님 댁에서 뉴스로 들었습니다. 그때 저는 미국에 살고 있으면서 목회를 하고 있었는데요. 혼자 잠시 귀국해서 암 수술을 받고 그리고 요양차 부산 장모님 댁에 한 일주일간 머물 때 노 대통령이 돌아가셨습니다. 마침 부산과 김해가 가까운 거리여서 조문하려 가려고 했는데 제 몸 상태가 여의치 않아서 이게 길게 늘어선 줄을 뉴스에서 보고는 마음만 졸이고 발만 동동 굴렀던 기억이 생생합니다. 그런데 음, 아마 여러분 기억 못하실 줄 아는데 그해 오월에 하나님의 품에 안긴 또 한 사람의 유명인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장형희 교수라는 분이었습니다. 오늘은 사실은 노 대통령이 아니라 그분 얘기를 좀 여러분께 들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서울대학병원에서 오월 육일 날 수술을 받고요. 회복 중에 있을 때였습니다. 오월 구일 티비 뉴스에 장영희 교수가 소천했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 사실 저는 그때까지 이 장영희 교수가 누군지 전혀 몰랐습니다. 뉴스를 들어보니까 제가 졸업한 대학의 영문과 교수라고 했습니다. 또한 그분이 돌아가신 이유가 암 때문이라고도 했습니다. 학교도 같고 또 앓고 있는 병도 같아서 그분이 누굴까 갑자기 궁금해졌습니다.
도대체 누구이기에, 어, 대학 교수가 돌아가셨다고 티비 뉴스에까지 나올까 어, 하는 호기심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어, 그분 책을 주문해서 읽어보았습니다. 책을 보니까 이 장영희 교수는 오십이 년 구월 십사일생이었습니다. 제가 구월 사일생이거든요. 그러니까 저보다 딱 십 년 열흘 먼저 태어났습니다. 칠십오 년에 서강대 영문학과를 졸업했고 칠십칠 년에 동대학원 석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미국으로 건너가서 팔십오 년에 뉴욕 주립대학교에서 박사학위를 받고 팔십오 년부터 모교에서 영어영문학과 교수로 재직하면서 영문학자이자 유명한 수필가로 활동을 했습니다. 이것만 보면 장 교수는 그냥 보통 대학 교수님들과 비슷한 이력을 가졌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의 소천 소식이 티비 뉴스에까지 나온 이유는 이런 이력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생후 일 년 만에 두 다리를 쓰지 못하는 소아마비 일 급 장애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를 이겨내고 박사학위를 받고 또 모교에서 교수로 재직했다는 것이 세상이 그녀를 주목한 첫째 이유였습니다. 지금은 뭐 장애를 딛고, 어, 학위를 받고 또 교수가 된 분들이 많지만 예전에는 정말 그 이렇게 휠체어를 타고 다녀야 되는 분들이 정상적으로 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또 대학을 졸업한다는 것이 쉽지 않던 시절에 예, 그것을 넘어서 외국에까지 나가서 유학을 하고 박사학위를 받았던 것이 아마 당대에는 굉장히 그 이게 드문 일이어서, 어, 그분의 생이 주목받았던 것 같습니다. 어, 또 이천일 년에는 유방암 선고를 받았는데요. 두 번의 수술과 그리고 방사선 치료를 받은 끝에 회복을 했습니다. 하지만 불행하게도 이천사 년에 척추에서 암이, 예, 재발했습니다. 그래서 또 삼 년간 지옥 같은 투병 생활을 했고 마침내 이천육 년에 회복을 했습니다. 이렇듯 암이 발병했지만 희망을 버리지 않았고 투병의 와중에도 여러 책을 펴냈던 것이 세상이 그녀를 주목한 둘째 이유였습니다. 세상은 그녀를 신체 장애와 암이라는 천형 같은 삶을 극복하고 일어선 이 시대의 희망의 상징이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하지만 이천팔 년에 간에서 다시 암이 재발했고요. 학교를 휴직하고 치료를 받다가 이천구 년 오월 구일에 소천을 했습니다. 제가 샀던 그녀의 마지막 책 제목은 살아온 기적, 살아갈 기적이었습니다. 이 책은 그녀가 소천하기 전에 투병 중에 준비되어서 소천한 직후인 오월 십오일 날, 그러니까 이천구 년 오월 십오일 날 출판되었습니다. 이 책에서 그녀는 세상은 나를 신체 장애와 암이라는 천형 같은 삶을 살았다고 하지만 천만에 나는 천형, 천형이 아니라 천해의 삶을 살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받았다는 천해, 하늘의 은혜라는 것은 그 책을 읽어보면 지극히 일상적인 것들이었습니다. 보통 사람이 평소에 늘 누리고 있는 평범한 것들이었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난 것, 가족이 있는 것, 직장이 있는 것 등등이 그녀가 얘기했던 천혜였습니다. 이 책의 한 글에서 그녀는 병상에 누워있던 시절을 회고하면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내면의 회벽에 둘러싸인 방 안에 세상과 단절되어 있으면서 나는 참 많이 바깥 세상을, 바깥 세상이 그리웠다. 밤에 눈을 감고 있을 아침이면 밖에서 들리는 연고전 연습의 함성소리, 그 생명의 힘이 부러웠고 창밖으로 보이는 파란 하늘 아래 드넓은 공간, 그 속을 마음대로 걸을 수 있는 무한한 자유가 그리웠고 무엇보다 아침에 일어나 밥 먹고 늦어서 허둥대며 학교 가서 가르치는 일, 그 김 빠진 일상이 미치도록 그리웠다. 그리고 그런 모든 일상, 바쁘게 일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누군가를 좋아하고 누군가를 미워하고 하는 그런 일상을, 그렇게 아름다운 일을, 그렇게 소중한 일을 마치 아무 일도 아니라는 듯 태연히 행하고 있는 바깥 세상 사람들이 끝없이 질투나고 부러웠다. 이 글에서 그녀는 보통 사람들의 지루한 일상이 사실은 비상한 축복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온 날들이 사실은 기적이었고 살아갈 날들 역시 기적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살아온 날들, 살아갈 날들은 모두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입니다. 단지 우리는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을 뿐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평범한 일상을 강제로 누리지 못하게 되자 우리는 지금까지 마음껏 누렸던 평범한 일상이 비상한 축복이었음을 지금 실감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침마다 가기 싫었던 학교와 직장에 나가는 일, 거기서 공부하고 일하며 사람들과 부대끼는 일, 때가 되면 같이 밥을 먹고 마음껏 웃으면서 수다 떠는 일, 때로는 놀러 다니고 여행도 다니는 일, 마스크를 쓰지 않고 이야기를 나누고 또 노래하고 또 운동하는 일 등등. 그렇습니다. 매일 반복되던 일상이 권태로웠지만 일상의 자리에서 강제로 쫓겨나 보니 그 평범한 일상이 얼마나 소중했는지를 뒤늦게 절실히 우리는 깨닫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 번 소개했는데요. 이현주 목사님이 당신 시골집 재래식 변소의 문에 걸어 놓았다는 글귀를 여러분께 소개했었습니다. 옛날 시골집 재래식 변소는 한 사람이 겨우 들어가서 쭈그리고 앉아서 볼일을 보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쭈그리고 앉아 볼일을 볼 때 보라고 그 눈높이에 맞춰서 이현주 목사님이 이런 글귀를 당신 집 변소에 붙여놓았답니다. 당신이 두 발로 걸어와서 여기 쭈그리고 앉아서 볼일을 볼 수 있다는 사실에 감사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우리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은총입니다. 기적입니다. 십일 년 전에 제가 암 수술을 받고 입원했을 때 제 소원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그 거치적거리는 온갖 주사줄, 뭐 여러 줄이 달려 있었는데요. 그것과 또 소변줄, 또 복수주머니 등등을 다 떼버리고 샤워 한번 해보는 것이었습니다. 아마 겪어보지 못한 사람은 그것이 얼마나 큰 행복인지를 모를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정말로 행복이, 자기가 누리고 있는 행복이 행복인지를 모릅니다. 기적이 기적인지를 모릅니다. 은총이 은총인지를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것을 좀 깨달으라고 병도 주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시련과 고난을 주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사람이란 참으로 감, 간사합니다. 화장실 갈 때 마음과 나올 때 마음이 다릅니다. 병 앞에서는 하나님께 부르짖고 고난과 시련을 겪으면 하나님께 애원하지만 그것이 지나가고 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곧 잊어버립니다. 병이 걸렸을 때나 고난과 시련 중일 때는 일상이 은총이었음을 깨닫지만 그것이 지나가면 곧 예전과 똑같아집니다. 세상에는 잊어야 할 것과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기억해야 할 것과 망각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잊어야 할 것은 기억을 하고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망각을 합니다. 이렇듯 거꾸로 살다 보니까 우리 삶은 문제 투성입니다. 제가 오늘 증언 제목을 고난은 잠시, 은총은 영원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객관적인 사실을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관적인 진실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의 실제 삶에서는 고난은 영원하고 은총은 잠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감사하는 사람은 그 고난 속에서도 오히려 은총을 보기에 고난은 잠시요 은총은 영원하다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가나안 농군학교를 세우신 김용기 장로님께 누군가가 이렇게 물었답니다. 장로님, 행복하십니까? 논두렁을 물구멍, 물끄러미 바라보던 장로님이 문득 대답을 하셨습니다. 아니요, 저는 감사할 따름입니다. 행복을 추구하는 순간 우리는 불행에 사로잡히기 쉽습니다. 하지만 인생이 은총이고 선물임을 장악하는 사람은 늘 감사하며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흐린 날도 있고 맑은 날도 있습니다. 행복한 날도 있고 슬픈 날도 있고 불행한 날도 있습니다. 하지만 감사하는 사람은 그날이 어떤 날이든지 그날을 은총으로 받아들일 줄 압니다. 김현선 선생님의 시 감사하는 마음의 마지막 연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감사하는 마음, 그것은 곧 아는 마음이다. 내가 누구인지를, 그리고 주인이 누구인지를 아는 마음이다. 감사할 줄 아는 이는 자기가 누구인지, 자기 삶의 주인이 누구인지를 아는 사람이랍니다. 이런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의 손 아래로 자기 자신을 낮춥니다. 지금 육 절에도 그런 표현이 있죠. 또 칠 절에 보면 근심과 걱정을 모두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돌보심을 신뢰하게 됩니다. 고난은 잠시요 은총은 영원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십일 절에서처럼 권세와 권세가 영원히 하나님께 있기를 빕니다라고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우리는 부활절기의 마지막 주일에 부활절 온가족 초청 예배를 드리면서 부활의 의미에 대해서 되새기고 있습니다. 부활은 여러 가지로 설명할 수 있을 것입니다. 부활은 악인이 의인으로, 옛사람이 새사람으로 바뀌는 것을 뜻할 수도 있습니다. 방관자가, 역사의 방관자가 역사의 주인이 돼서 참여자로가 되는 것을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밖에 모르던 이기적인 사람이 남을 배려하는 이타적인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가리킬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상에 무심하던 사람이 그 일상을 감사와 은혜로 받아들이는 변화 역시 부활한 새 삶의 모습입니다. 우리 모두 고난은 잠시고 은총은 영원이라는 이 말을 우리의 삶으로 고백하며 사는 부활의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잠시 묵상기도 드리시겠습니다.